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예수님의 승리의 행진에 대한 작은 슬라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중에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승리의 행진을 하셨음을 기뻐하는 분이 있습니까? 아멘! 다음 슬라이드를 보십시오. 이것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구절들 중 하나입니다. 시편 85편 10절부터 읽겠습니다. 인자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가 땅에서 솟아나고 의가 하늘에서 굽어보리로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음을 기뻐하는 분이 있습니까? 아멘. 그는 아버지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주께서 좋은 것을 주실 것이며 우리의 땅은 그 소산을 낼 것입니다. 13절 의가 그의 앞에 행하며 그의 발자취가 우리의 길이 되리로다. 그러므로 그날 우리가 기뻐하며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그의 승리의 발걸음은 곧 우리의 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그의 발자취가 여러분의 길이 된 것을 기뻐하십니까? 왜냐하면 그는 곧바로 십자가로 가셨고 십자가에서 내려가 인류가 지금까지 경험한 가장 위대한 돌파를 이루셨습니다. 그는 사탄의 손에서 죄와 사망을 빼앗으셨고 우리를 하늘 아버지를 알지 못하게 막아왔던 죄의 속박의 장벽을 깨뜨리셨습니다. 그리고 휘장을 찢으셔서 우리가 주님의 지성소에 무제한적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 길을 기뻐하는 분이 얼마나 많습니까? 옆 사람에게 말하십시오. 나는 올바른 길 위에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말하십시오. 나는 생명의 길 위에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 곧 돌파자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장벽을 깨뜨리셨음을 압니다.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의 피를 지성소에 가지고 들어가셨습니다. 그것은 염소와 송아지의 피가 아니라 그의 자신의 피였습니다. 그는 단 한 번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입니다. 그러므로 담대함을 가지십시오. 옆 사람에게 말하십시오. 예수님의 피로 지성소에 들어갈 담대함을 가지십시오.
그것은 그가 우리를 위해 그의 육체라는 휘장을 통해 새롭고 살아있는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는 대제사장이 계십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1절입니다. 우리는 피의 능력의 영광 안에서 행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주님께 나아가는 길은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위엄의 영역입니다. 그것은 주님의 초자연적인 임재의 영역이며 그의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우리는 그곳으로 초대받았습니다. 단지 우리의 죄가 씻겨진 것만이 아닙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단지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만이 아닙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단지 우리의 이름이 교회 명부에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이름은 하늘의 명부, 곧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십니까? 그러나 또한 우리는 영광 안에 거할 수 있습니다. 원수는 교회를 잠들게 하여 하나님의 위엄의 영역에 깨어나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깨어날수록 우리는 초자연적인 기대 속에 살게 됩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 그 초자연적인 기대는 잃어버린 자들에게 전염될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 안에 무언가 다른 것이 있음을 알아차릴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 어떤 필요가 있든 이사야 61장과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처럼 예수님은 돌파의 주인이셨고 그가 만난 모든 사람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중에 그와 같은 영광과 능력 안에서 움직이기를 원하는 분이 있습니까? 아멘. 우리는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가져오신 승리의 충만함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그것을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십자가의 능력의 선포를 사랑합니다. 여러분 중에 엠마오 길에서 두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나타나신 이야기를 기억하십니까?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그들은 말했습니다. 당신은 모르십니까? 나사렛 예수라는 선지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행위와 말씀에 능하셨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하셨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전하셨다면 우리도 예수님을 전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피로 구속받았습니다. 그러나 피의 능력에 대한 더 깊은 지식이 있습니다. 이번 주말부터 다음 주 부활절까지 여러분 중에 성령께서 새롭게 임하시기를 원하는 분이 있습니까? 성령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오셔서 예수님의 피의 능력이 여러분을 위해 무엇을 이루셨는지를 더 깊이 깨닫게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십자가의 승리, 언약의 깊이, 그분께서 여러분과 맺은 맹세를 더 깊이 이해하기를 원하십니까? 약속은 단지 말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 약속을 한 사람의 성품과 그것을 뒷받침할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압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며 그분께서 말씀하신 것이 참되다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발견하는 모든 약속은 하나님의 지혜와 권위와 능력과 힘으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성취될 수 있습니다. 주님께 소리 높여 찬양하십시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이 손을 들어 성령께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이 깨어나도록 간구하십시오. 예수님을 아는 더 깊은 계시, 신약의 언약, 그 모든 기쁨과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함의 아름다운 영역에 이제 우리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실제로 구원의 옷으로 인해 의의 옷을 입게 되었습니다. 놀랍습니다. 가장 좋은 날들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바람이 새롭게 불어와 마음을 깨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악기의 리드가 적셔져 이제 곧 아름다운 소리가 울려 퍼질 것처럼 주님의 군대가 일어나 하나님의 언약에 충만한 계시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성령의 바람이 새롭게 불어와 여러분의 삶에 신선한 깨어남을 가져오기를 원하는 분이 있습니까? 지금 주님께 구하십시오. 오 성령님, 새롭게 오셔서 제 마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제 삶을 혁명적으로 변화시킬 이해로 저를 비추어 주옵소서.
언약을 이해하게 되면 여러분의 삶의 모든 영역이 혁명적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가정, 개인, 관계, 공급, 건강, 모든 영역이 급진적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만이 하나님을 드러내실 수 있음을 아십니다. 그리고 그 저자가 여러분 안에 거하시며 여러분의 마음을 더 큰 믿음으로 깨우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믿음은 기대를 풀어내며 그분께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제공하셨음을 알게 합니다. 여러분의 몸에 기적이 필요하다면 여러분을 창조하신 분이 바로 그분이십니다. 성령님은 오늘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그는 두나미스 능력으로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움직이셨습니다. 하늘과 땅이 창조될 때, 여러분이 흙으로부터 창조될 때 성령님은 그곳에 계셨습니다. 그는 지혜로 움직이며 여러분의 존재의 모든 섬유를 창조하셨습니다. 의사들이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을 단 한순간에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여러분을 단번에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십시오. 당신의 기적을 준비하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와 긍휼, 의와 공의를 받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의 능력 안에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가 육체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의 소명을 따라, 그 부르심을 따라 그 하나님과 만남과 연합과 사랑 안에서 주님을 섬기고, 또한 첫 번째 우선순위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합니다. 예수님의 피를 영광과 육체에 집행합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오늘도 받습니다. 우리의 삶의 등불을 켭니다. 만남 가운데, 가정 가운데, 사역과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서, 지역 안에서, 나라 안에서, 열방의 부르심 안에서 우리의 등불을 켭니다. 주님, 우리가 소명을 이해하고 부르심을 이해함으로 지켜야 될 것이 무엇인지, 정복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이 땅의 순간순간의 삶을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그리함으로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밝히 알고 눈에 비늘이 벗겨지며 하늘의 부요와 하나님의 겉옷, 기름 부음을 알고 또한 의지하고 있사오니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며 오늘도 다스리고 통치할 수 있도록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죄를 다루고 사악한 영들, 마귀를 제압하며 예수님의 승리를 선포하며 이 땅에 풀어내리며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깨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저 다 알지 못하고 또한 모든 것을 알지 못하지만 그냥 주님께 취함으로 주님과 함께 동거하고 살아가고 사랑하며 나아가는 것을 기뻐함으로 주님 앞에 발걸음을 딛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늘의 신령함과 능력과 빛과 생명과 사랑을 풀어내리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 앞에 단순하게 우리 자신을 드립니다. 우리의 육체를 주님 앞에 헌신 드립니다. 우리의 시간을, 우리의 자원들을 하나님께서 맡기신 모든 청지기 됨을 주님 앞에 맡기며 지혜와 모략과 총명과 능력과 지식과 지혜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재능으로 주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일곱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정에 예수님의 피를 집행합니다. 오늘도 나라에 예수님의 피를 집행합니다. 열방 가운데 예수님의 보혈을, 은혜와 긍휼을 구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사 성령의 능력과 권능을 나타내시도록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의 소명을 이룰 수 있도록 성령님이 마음껏 우리의 삶을, 시간을 사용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을 회복시키시고 치료하시는데 교회가 또한 성전들이 사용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저 단순하게 주님을 사랑하고 단순하게 주님과 동행하는 이 단순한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탁월하심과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이 나타나실 것을 믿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노라레비 킬리멘드리메 칼라만다르마 코알라리 노라레비 킬리멘드리메 칼라만다르마 코알라리 노라레비 킬리멘드리메 칼라만드리메 쿠알라리리 노라레비 킬리멘드리메 칼라만드리메 쿠알라리리 슈레바 퀄레만드리메 킬리멘드리메 칼라만드리메 쿠알라리리 슈레비 콜레완드리메 킬리멘드리메 칼라만드리메 쿠알라리리 노라레비 킬리멘드리메 칼라만드리메 쿠알라리리 슈레비 콜레만드리메 킬리멘드리메 쿠알라리리. 하나님의 생명과 사랑을 풀어놓습니다. 노라레비 킬리멘드리메 칼라만드리메 쿠알라리리 노라레비 킬리멘드리메 칼라만드리메 쿠알라리리. 지혜와 진리와 지식을 풀어놓습니다. 노라레비 킬리멘드리메 칼라만드리메 쿠알라리리 노라레비 킬리멘드리메 칼라만드리메 쿠알라리리. 깨어서 기름 부음을 풀어놓습니다. 피조물들이 고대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을 통하여서 썩어짐의 종노릇하지 않고 하나님의 생명의 성령의 법에 속해지는 것입니다. 모든 열방 가운데 피조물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과 사랑을 풀어놓습니다. 노라레비 킬리멘드리비 칼라만드리베 쿠알라리리 노라레비 킬리멘드리베 칼라만드리베 쿠알라리리 노라레비 킬리멘드리베 칼라만드리베 쿠알라리리 노라레비 킬리멘드리베 칼라만드리베 쿠알라리리. 우리 삶의 단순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광대하심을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자연 가운데서 만남 가운데서 순간순간 하나님을 기대하는 삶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행위의 열매를 먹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노력의 결과를 먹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긍휼에 그 기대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그 놀라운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살기를 원합니다. 기대하지 않고 사는 삶, 우리의 행위를 먹고 사는 삶, 우리가 행동하는 것만 기대하는 삶을 살아온 삶을 회개합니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것들로 하나님께서 채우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노라레비 킬리멘드메 칼라만드레메 코알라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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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라레비 킬리멘드메 칼라만드레메 코알라리리. 하나님은 항상 우리 삶에 개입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 안에서 역사사 우리에게 하나님을 계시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열방 가운데 하나님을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계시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계시가 임하지 않으면 우상 숭배해야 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 수밖에 없는 참으로 참담한 삶을 살아내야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신 그 계시대로 하나님을 만나고 사랑하고 하나님과 한 몸이 되며 함께 일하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 친밀할 수 있도록, 이 땅을 회복시킬 수 있도록 예수님의 징계받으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평화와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시고 창에 찔리심을 통하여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담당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치료를 풀어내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나타내는 삶, 복음이 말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따르는 표적과 이적과 함께 나타나지는 놀라운 생명의 삶, 생명을 증거하고 나타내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찾고 계시고 그런 교회들을 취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방탕함과 생활의 염려와 술에 취하지 않고 오직 성령에 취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노라레비 킬리멘들미 칼라만드르베 쿠알라리리 깰지어다 깨어날지어다, 깰지어다 깨어날지어다, 빛을 발할지어다. 어둠의 만민을 가리울 때 여호와의 영광에 임한다. 일어날지어다. 바로 이때다. 바로 이때라. 바로 이때라. 노라레비 엘리멘드리미 칼라만드르베 쿠알라리리 샤레바 콜레만드리미 킬리멘드리미 칼라만드리미 쿠알라리리 노라레비엔드리미 칼라만드리미 쿠알라리리 노라레비 엘리만드리미 킬리멘드리미 칼라만드리미 쿠알라리리 노라레비 킬리멘드리미 칼라만드리미 쿠알라리리 노라레비 킬리멘드리미 칼라만드리미 쿠알라리리 노라레비엔드리미 칼라만드리미 쿠알라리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기름 부음을 풀어놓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들을 내 몸처럼 사랑하며 주님의 서로 사랑함을 그 계명을 지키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녀들과 교회와 지역과 대한민국과 열방을, 이스라엘을 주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에 넣어두신 중보와 중재의 삶을 또한 손으로 수고하고 봉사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겠습니다. 하나님의 회복과 능력을 흘려보내겠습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실 임마누엘 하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노라레비 킬리멘드미 칼라만드리마 쿠알레리 노라레비 킬리멘드리미 칼라만드리마 쿠알레리리 노라레비 킬리멘드리미 칼라만드리마 쿠알레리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